안 풀릴 수 있다. 아, 어떻게 이쁘게 그렸지? 그냥 할까?
<laughs> 보세요. 이 평면에 일단 묻는 것을 보면 수직이래. 그런 평면을 찾으래. 그러면 어떤 평면이 있는데 여기 수직인 평면을 찾으라 그랬거든요. 그럼 두 법선 벡터가 뭐 해야 돼요? 평행? 수직? 수직이어야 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법선 벡터가 일단 수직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법선 벡터끼리 내적이 일단 제로여야 되는 거지. 근데 얘는 법선 벡터가 1, 마이너스 2, 3이 일단 돼요. 거기 보면 객관식이잖아. 거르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냐면 얘 법선 벡터가 1, 마이너스 2, 3이니까 1번을 보시면 11x 3y 빼기 13z 마이너스 2는 빵이래. 그러면 11, 3, 마이너스 13 이게 얘 법선 벡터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적이 제로인지를 일단 봐야 되잖아. 수직이어야 되는 거니까. 내적을 해보면 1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9 제로 안 돼. 너 안 된다고. 응? 그래. 2번 5x 빼기 12y 플러스 11z 더하기 2는 빵이래요. 그러면 5랑 마이너스 12랑 11을 법선 벡터를 갖고 있는 놈인데 내적하러 가요. 5 플러스 24 더하기 33 얘를 해보면 29잖아. 안 돼. 2번 탈락. 3번 그냥 바로 씁니다. 13이랑 5랑 마이너스 29래요. 걔랑 저 새끼랑 내적하러 가야죠. 13 마이너스 10 안 돼.
하나만 안 되잖아. 안 돼. 4번. 선생님 그렇게 하시기에요? 그래. 29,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3. 솔직히 내적하러 가요? 29 플러스 10 마이너스 39. 돼. 5번. 11 마이너스 3 29. 이게 있고 저거랑 내적하러 가요. 그럼 11 플러스 6 안 돼. 될 수 있는 건 얘밖에 없는 거야. <laughs> 됐죠? 이렇게 없어요. 그런데 이 두 평면에 교선을 포함하고 얘와 수직인 평면을 찾으세요. 그랬죠. 그래? 얘와 수직인 평면을 찾으라고? 야, 교선을 포함한다? 두 평면이 만났을 때 교선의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봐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문자가 3개, 식이 2개, X하고 Y하고 Z가 나와요? 아니. 한 문자 통일하는 건 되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X를 똘똘이로, Y를 똘순이로, Z를 0이로, 아 그건 아닌데 잠깐만. X를 똘똘이로, Y를 똘똘이로, Z도 똘똘이로 한 문자 통일 가능하잖아. 그러면 그 한 문자를 K라고 생각해봐. X를 K로, Y를 K로, Z를 K로. 교선 만들 수 있긴 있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한 문자 통일을 해서 교선을 찾은 다음에 하러 가도 되긴 되는데 뭘 그렇게 해요. 근데 거르고 시작하는 거지. 할 수 있겠어요? 연립방정식을 할 때 좌표는 안 나와. 좌표는 안 나오는데 한 문자 통일은 가능함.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한 문자 통일을 다 해요. 통일을 다 한 다음에 는, 는, 는 해놓고 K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고. 그래. 그렇게 교선은 이제 나올 수는 있어요. 22번. 또 시간 드릴게요. 22, 23, 24, 25. 시작.